제기차기의 빈민밴드 팀.
안녕하세요. 어, 서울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이 제기차기인데요. 어, 오늘 제기차기에 대해서 쉽고 재밌게 알려주실 한 분을 모셨습니다. 어, 세계 제기차기 연맹 총재님이시기도 하고요. 인간문화재이신 김영민 교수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기차기 인간문화재 김영민입니다. 제기차기를 다들 어려운 스포츠로만 생각하시는데 삼 개월만 꾸준히 배우시면 누구나 제기차기의 매력에 흠뻑 빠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최첨단 컴퓨터 그래픽으로 함께 배워보시겠습니다. 제기차기는 다음과 같은 상하 반복적 사이클 운동 에너지의 제기의 위치 에너지의 충돌로 중력을 컨트롤하는 과학적 스포츠입니다. 너무 어려우시다고요? 상하 동작을 나눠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프로 제기 선수를 꿈꾸는 유소년 제기 꿈나무들에게는 더욱더 체계적이고 강력한 훈련이 필요합니다.
처음부터 할 순 없는 거야. 그 누구도 본 적 없는 내.
순발력이 부족한 장신 선수의 경우 제기를 높게 차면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순발력이 좋은 단신 선수의 경우 제기를 낮게 차서 체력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제기를 찰 때 표정이 추해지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예쁜 표정으로는 결코 좋은 제기차기를 할 수 없습니다.
신체의 다른 부위 이용, 시설물 이용, 뜸들이기.
네, 그럼 여러분도 제기차기와 함께 즐거운 명절 되세요.